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88쪽입니다. 신약성경 388쪽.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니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요한 일서를 기록한 그 요한 사도는 그 대상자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향해서 이 요한 일서가 기록되었냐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죄를 전혀 짓지 않는다고 하는 그러한 논리를 핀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나면 자기가 하는 모든 행동은 죄가 하나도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요한 일서를 하나님께서 요한 사도를 통해 기록하게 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죄를 안 짓는다고 그래도 또 우리가 생각하는 죄는 단순히 내가 누구를 때리거나 또는 욕하거나 훔치거나 그런 도덕적인 그런 죄를 우리는 죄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행위를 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는 의롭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성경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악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내 자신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악하다. 어거스틴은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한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다 사람들은 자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반면에 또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는 자인지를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죠. 역설적인 거죠. 이율배반적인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잘 깨닫기가 쉽지 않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와주실 때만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아는 사람은 바로 죄와 싸움을 하는 그런 선한 싸움을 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또 우리가 죄와 싸움에서 우리를 편들어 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1절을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1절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예, 우리가 죄를 범해도 하나님 앞에는 특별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도와주신다는 변호사. 여기 대언자, 중보자, 변호사 또는 보혜사라는 그런 용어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근데 그분은 우리 사람이 지은 죄뿐만이 아니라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2절 시작.
그는 우리 죄를 위하여 우리가 노예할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예수님이 죄를 용서하는 것은 우리 교회, 교인들이 고백하는 죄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 전체 인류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을 위한 변호사로 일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죄가 용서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죄가 용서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내가 예수를 믿으면 내 죄가 오늘만 용서되는 것이 아니라 최후 심판 때도, 최후 심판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어떻게 해요? 용서받는 거예요. 지금 내가 고백할 때만 용서받고 최후 심판 때는 우리 행위의 어떤 죄대로 다 정죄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바울 서신에서 정죄라는 단어는 최후 심판에서 죄 있다고 판결하는 거예요. 이게 법정 용어예요. 재판을 할 때 어떤 사람이 당신은 죄가 있습니다. 정죄, 죄가 있습니다 하고 땅땅땅 그 판결을 하잖아요. 그게 정죄인 거예요. 즉 심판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죄를 다 용서해 줬다고 이미 어떻게 해요? 판결을 낸 거죠. 그럼 최후 심판 때는 동일한 거예요. 최후 심판 때도 동일하게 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아주 혁신적인 거죠. 혁명적인 선포입니다. 즉 최후 심판 때 예수 믿는 사람은 죄가 없다고 선포를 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마지막 최후 심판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무엇을 보시냐면 우리가 바르게 살고 우리가 죄 안 짓게 살고 열심히 살고 한 그것을 따라서 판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내어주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행위를 근거해서 우리에게 죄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로마서가 주장하는 거고 이것을 1500년대에 독일에서 루터가 주장하고 칼빈이 주장하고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는 결단코 정죄함이 없다. 믿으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용서가 영원한 거예요. 로마서 8장 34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자라. 예수 믿는 사람을 죄가 있다고 시비할 사람이 있는가? 또 하나님 앞에 고발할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용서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를 하나님께 고발할 수도 없고 그 하나님이 죄가 없다고 한 그리스도인들을 시비 걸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그것은 천사도 시비를 걸 수 없다는 거예요. 사탄은 두말할 것도 없고 사람도 피조물 중에 어떤 것도 하나님께 시비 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담대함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최후 심판 때 하나님께서 누구의 행위를 본다고요?
예수 믿는 내 행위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 공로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이거를 교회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대로 우리를 위해서 하신 거예요. 저희 딸이 아기를 낳는데 그 아기가 이제 40일 됐어요. 근데 교회에서 이제 기도하고 축복하고 할 때는 거의 100일이 돼서 교회로 오잖아요. 그래서 좀 크잖아요. 낳고 가서 보니까 요만한 거예요. 그래서 아유, 숨은 쉬나? 그야말로 요만해요. 사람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집으로 왔어요. 집으로 왔는데 오줌을 싸면은 엄마 아빠가 갈아줘야 되고, 배가 고파 울면 또 우유를 줘야 되고, 옷을 갈아입혀줘야 되고, 목욕도 시켜줘야 되고, 전적으로 부모의 손에 의지해서 생명이 유지되는 거예요. 부모 손이 결국 인큐베이터 같은 거예요. 부모가 없으면 죽죠. 그런 생각을, 이 애가 이름이 엘리예요. 엘리가 부모님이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생명을 유지해서 사람으로 키워가는 걸 알까? 모르죠. 우리도 모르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나를 영적으로 어떻게 숨쉬게 하고 영적으로 어떻게 먹이시고 성장시키는지 우리는 우리 이성으로는 이해 불가한 영역입니다. 신비의 영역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후 심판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의롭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의롭다고 하고 사랑하는 것과 최후 심판 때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은 사랑한다 하고 최후 심판 때는 이놈하고 심판을 한다면 하나님의 얼굴이 둘이잖아요.
그런 하나님은 신실하지가 않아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교회 열심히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칫 실수하기 쉬운 거는 저 사람이 구원받았을까? 저렇게 하면 또 뭐 천국 갈까? 천국은 어디에 있는지 우리 사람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손을 잡고 이끌어 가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자들을 최후 심판에서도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죄가 얼마나 큰지 모르듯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 손녀 이제 뭐 몇십 일 된 아기가 모르듯이. 그래서 우리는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십니다. 따라해 보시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십니다.
예. 1년 동안 그 고백을 하시며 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무언가요? 구약의 십계명이 있듯이 신약에도 계명인데 그 계명은 하나로 요약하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왜 예수 믿는가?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 우리 같이 한번 보죠. 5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누구든지 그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온전하게 되었나니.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것이 온전한 결과를 맺었다는 것. 예수님의 그 사랑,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한 해 되십시오. 우리 주보 한번 같이 보죠. 결론적입니다. 주보에 보면 이렇게 천사 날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접혀지는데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찾으셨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일서 같이 읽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삶은 자신을 내어주고 남을 존중 배려하며 공동체를 세우는 사랑이시다. 사랑은 우리의 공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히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가 베푸신 사랑의 척도에 따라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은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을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우리의 교회 안에서 우리의 행동과 관계가 어떻게 서로를 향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 요한복음 13장 30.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들은 말씀을 붙들고 잠깐 같이 기도하죠.